아멘이시죠? 그것을 얘기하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교회에서 전달할 것은 사실 여러분 분명해요. 제가 말씀을 마음에 담으라고 했잖아요. 수련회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뭐를 전할까요? 이거보다 새로운 것을 막 어떤 주제를 잡아가지고 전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6개월 동안 우리가 받은 말씀이 소화된 것을 전하는 것이 가장 맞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다 마음에 담고 그것이 초은이가 전한 게 사실은 수련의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런 게 수련의 내용이 돼야 돼요. 내가 받은 말씀이 소화돼서 나만의 것으로 재정리된 거, 이런 게 딱 나가버려야 돼요. 아이들을 위해서 맞춤형으로 나가버리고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뭐가 준비되고 있습니까? 뭐가 준비돼야 되냐면요. 말씀이 딱 정리된 것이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이 정리돼서 적용돼서 내 삶에 치유돼 버린 어떤 간증과 포럼이 그게 전달돼야 됩니다. 말씀이 붙잡아지고 소화된 것. 그럼 첫 번째 뭘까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복음서를 통해서 지금 예수님의 얘기를 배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뭐를 배워야 될까요? 엊그저께 노준 집사가 저한테 목사님 초준 드라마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근데 아유 꼭 그게 주일 예배하고 맞물려 돌아가면서 이 말씀하고 그거랑 너무 비슷하고 재밌으면서 막 우리들이 그 제자들과 어떤 닮은 꼴인가 생각해 보는 게 또 너무 재밌다고. 근데 이런 게 진짜입니다. 뭐냐면 그 제자들이 초준 드라마를 보면 저는 뭘 느끼냐면 너무 재밌어. 뭐가 재밌냐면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발견해 나가고 있어요. 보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 옆에 있으면서 예수님을 잘 몰라, 깊이 몰라. 자기가 아는 만큼 아는데 예수님이 기적과 이적과 말씀을 통해서 이 제자들도 그리스도를 더 깊이 발견해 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건 거예요. 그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거예요. 제가 뭔가 말씀을 가르친다기보다 저도 예수님과 닮아가면서 그것을 해야 돼, 먼저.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니까, 뭐가 전달돼야 되냐? 어떤 메시지도 전달돼야 되지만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그 기쁨, 제자가 제자화되어져 가는 뭔가 그것이 딱 전달되어지면 돼요. 형식이 아니야. 메시지는 제가 6개월 동안 전한 게 있겠죠. 4, 6에 24. 한 20 몇 개 전에, 총 52주니까 1년이 20 몇 개 전했어요. 그러면 그것이 뭔가 어떤 사람은 우리 교회에서 수련회를 한다 그러면 뭔가 어떤 사람은 그것이 녹아진 예수님 옆에 따라다녀서 느껴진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발견된 뭔가 그것이 전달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오늘 포럼자를 노준 집사로 뽑았듯이 뭔가 인도함을 받고 전인수 장로님이 뽑은 거야. 그런 것처럼 뭔가 이게 알아진 그것이 수련회든 초등부 수련회든 종교인 수련회든 뭔가 거기에 그것이 딱 전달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자화되는 그 과정. 자, 두 번째 또 뭐가 전달이 돼야 됩니까? 구속사. 아까 성전에 관한 성전, 성막 성전 이거에 대해서 제가 계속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과 종말론, 계시록으로 연결시킨다고 제가 했죠. 복음과 구속사와 계시록이 다 한 방에 다 뚫려버려요. 우리 교회는 이거 진짜 나중에 아주 잘 알게 돼 있습니다. 한 2, 3년 지나면 목사님이 그때 말했던 게 뭔지 인제야 알 것 같아요. 왜 통성경 막 읽으라고 했는지 길라잡이 하라고 했는지 맥이 뚫렸어요. 뭐 이런 말을 하게 될 겁니다. 나무가 아닌 숲을 보라. 맥이 열려야 돼. 맥. 성경을 보는 맥이 딱 뚫려버려요. 근데 이게 여러분 계시록을 한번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딱 이 말을 할 거예요. 진짜 쉽고 재밌고 절대로 모르면 안 되는 거였네요. 너무 계시록 자체를 오해하고 있었네요. 이 말이 아주 막 펑펑 터져나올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그리고 쉽네요. 그리고 주님이 다 알도록 하셨네요. 그리고 지금이 열어주시는 때네요. 놀랍네요. 이 말이 우리 교회에서 이제 계속 할 거예요. 여러분. 모든 오해를 걷어버리기 바랍니다. 다니엘서도 해보니까 안 어렵잖아요. 제가 다니엘서 다 알려드렸잖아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나는 그 내용이 그 내용인지도 몰랐어. 다니엘서 8장 12장 이런 내용은 하나도 몰랐어요. 근데 쉽고도 정확하고 우리에게 지금 우리가 알아야만 해. 당연히. 그런 내용들이었어요. 계시록도 똑같아요. 계시록도 다 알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금요기도회 때는 특히 치유 메시지를 한단 말이에요. 치유. 근데 뭔 치유입니까? 하나님과 진짜 대화하는 기도에 대한 치유, 삶에 대한 치유. 우리 생각, 특히 생각이 너무 좁아. 우리는 생각이 막 우리 문제에만 갇혀 있어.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치유를 막 시도하죠. 방언에 대한 오해, 방언에 대해서 막 다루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은사에 대해서 너무나 오해가 되어 있는. 어떤 사람은 은사주의자들은요, 은사만 은사만 매달리다가 말씀을 몰라요. 근데 어떤 데는 은사 자체, 유익함 자체를 몰라버려. 완전히 메말라가지고. 둘 다 극단이에요. 은사만 추구하다가 막 사람 쪼아 막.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은사도 하나님 주신 도구인데 자기의 그 입장으로 늘 무시해. 둘 다 극단이에요. 버릴 것도 아니고 너무 집착할 것도 아니야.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버려서 망하고 어떤 사람은 버려서 깜빡하게 막 가슴이 쩍쩍 갈라지는 메마른 땅이 돼 있고 눈물 한 방울 안 나. 어떤 사람은 너무 집착해가지고 거기에 매달리는 거야. 그래서 이게 나타나고 나타나지 않으면 막 또 막 믿음을 무시하기도 하고 둘 다 아니에요. 그래서 중심 잡는 치유, 은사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큰 그림을 모르면 어떻게 해요? 오늘 내게 있는 문제에 대해서 너무 문제 해결하려고 하고 조급하게 되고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 그것을 큰 그림을 보는 그런 것을 나누기도 하고 그랬었죠. 그죠? 생각에 우리의 좁은 틀이 무너지기 위한 어떤 그런 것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우리 전희순 장로님이 선지자적 기름 부음에 관한 포럼을 하셨는데 그런 게 아주 좋은 예죠. 뭐예요? 우리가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안에 틀이 깨진 부분, 나의 고정관념이 깨진 부분들이 말해지고 그런 것처럼 메시지화돼서 10분이라도 말해지고 그 다음에 간증도 되어지고 하는 그것이 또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전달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뭐 수련회를 하든 뭘 하든 수련회 같은 거 할 때는 제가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들이 하도록 저는 그렇게 하는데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하면은 제가 또 말하고 있잖아요. 그것보다는 누구든지 그 말씀이 소화돼서 내 안에 부딪혀온 사람이 자기의 말로 자기의 화법으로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소은이가 똑같은 말이지만 자기 말로 하니까 다른 사람이 들으면서 재밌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형태로 와닿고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활발하게 일어나면 좋겠어요, 저는. 그리고 진짜로 그 말씀을 담아서 적용돼서 내가 깨뜨려진 부분, 그것을 이거 파트에 대해서 누군가 한 명, 이거 파트에서 누군가 한 명, 이거 파트에서 한 명, 그런 식으로 간단간단하게 10분, 15분이라도 그렇게 딱 나누는 자리가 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진짜 휴식을 취하고 놀기도 하고 많은 대화도 하고 그렇게 편안한 그런 것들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제가 타분이하고 축구팀 이런 거 얘기 많이 했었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다 하려면 지금 축구팀 비유로 오중사역 이거 했었잖아요. 이런 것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가 필요하냐면요.
제가 지난주랑 이번 주에 조기 축구를 갔다 왔는데 할아버지보다 못 뛰는 거야. 제가 갔더니 정말 71세 할아버지, 머리가 백발 할아버지인데 진짜 그 할아버지는 20분 뛰고 또 20분 뛰는데 진짜 한 번도 안 쉬고 뛰더라고요. 제가 너무 창피했어요. 왜냐면 제가 나이가 20살도 넘게 어린데 그 할아버지보다 못 뛰는 거예요. 제가 집에 돌아와서 헬스장에서 막 두 번 열심히 막 달리기 뛰고 그 다음 제가 다시 가봤어. 근데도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한 20년, 30년을 계속 계속 해오셔서 그런가 봐. 다리가 막 이렇게 두꺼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제가 기초 체력을 <laughs> 길러야겠다. 여러분, 영적인 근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게 있다면 이게 뭐 15년 쌓인 거예요. 뭔가 이게 한 번에 되지 않아요. 오늘의 나의 영적 상태는 한 번에 되진 않아요. 안 돼요. 말씀을 보는 것도 기도도 한 번에 갑자기 팍 되지 않더라고요. 끊임없이 영적인 기초 체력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혼자 있을 때 매일 우리가 묵상 에타 20 이거 하잖아요. 그걸 꼭 문효정 집사님 좀 안 올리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문효정 집사님 좀 갑자기 제 눈앞에 있어서 가지고 지금 공개적으로 지금 여기에 일부 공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니, 공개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한 줄이라도 이거를 아니, 다른 사람 의식하지 마세요. 보여주기 식으로 하지 말고 약간 그냥 편안하게 한번 해보세요. 예, 이게 그 시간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묵상, 말씀 묵상, 특히 말씀 묵상하고 기도해서 내 마음을 딱 옮겨 적는 부분을 좀 해보시고. 자, 그리고요. <laughs> 제가 또 웃긴 거. 기초 체력도 웃기지만 나는 공격수도 못하고 수비수도 못하더라고. 가서 제가 느낀 거예요. 그 조기축구 가서. 저는 미드필드밖에 못하는 거예요. 둘 다 못해가지고. 잘하면 공격수를 쓰고 잘하는 사람이 수비를 보는 거예요. 또 수비를 제가 들어가면 무조건 뚫려서 못 뛰는 거예요. 진짜 창피하게 할아버지가 수비수 보고 있는데 저는 중간에서 뛰어야 되는 이런. 근데 제가 겸손하게 거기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 못하는데 뛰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내가 목자적인 성향이 있으면 교사적인 것 좀 준비해보라고 했잖아요. 그죠? 또 내가 교사적인 게 갖고 있다. 조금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다. 근데 내가 복음 전파에 조금 그렇다. 전도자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멀티플레이어가 되라고 했잖아요, 제가. <laughs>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꼭 목사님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팀을 잘 꾸려가야 돼. 서로서로 도우면서. 그 역할을, 모든 거를 다 잘할 필요는 없어요. 뭐 다 잘할 필요 없어요. 근데 나에게 맞는 것을 두 가지 정도는 좀 개발해 나가라고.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이거를 하냐면 이게 지금 우리 교회 처음 시작했어부터 방향이야. 제가 근데 안 잊어먹도록 지금 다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꼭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노준 집사랑 제가 가서 아침에 일찍 갔어요. 그리고 아침에 둘이 패스 연습을 막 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나는 패스도 잘 못해. 개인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개인 훈련. 한 번에 안 돼요. 공을 받으려면 트래핑을 해야 하잖아요. 그죠? 노준 집사도 멀리 잘 못 차. 롱킥을 해야 돼, 롱킥. 롱킥도 배워야 돼. 여기서 저기까지 공이 안 날아가요, 잘. 근데 킥을 차는 것을 잘 배우면 탁 날아가는 거예요. 전도자로서 하려면 갑자기 막 나가서 잘 안 돼요. 내가 혼자 구원의 길을 집에서 해봐야 돼. 나가서 캠프 막 나가서 막 한다고 잘 안 돼요. 딱 해봐야 돼, 이걸. 연습. 교사, 주일학교 교사 안 돼요. 내가 매일 묵상하고 말씀을 어떻게 전할지 메신저로 준비를 해야 돼. 메신저도 제가 이걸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는 게 아니라 메신저로 훈련을 엄청 한 거예요. 어떻게 전하지? 말씀 정리해보고 나의 스타일로 정리해보고 이걸 막 엄청 많이 한 거야. 그러니까 매끄럽게 됐어. 교사로 담당하신 분들은 말씀을 내가 어떤 식으로 전해야 될지 그걸 짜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꼭 하셔야 돼요. 부장님 꼭 하셔야 돼요. <laughs> 아셨죠? 중보기도자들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전수 장로님 하시더만 내가 본래 기도하는 시간보다 조금 더 기도를 길게 해봐. 여러분, 깊은 기도의 맛도 봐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가만히 기도를 오래 해보는 거예요. 제가 집에 있을 때 1시간, 2시간 막 계속 방언 기도를 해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내가 깊은 기도의 맛을 알기 위해서. 왜 그러냐면 기도를 오래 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말해. 깊은 곳에서 그 심연에서 주님을 깊이 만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해보는 거죠. 각자에게 맞는 개인 훈련, 영적인 개인 훈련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인데 잠깐 기도하라 하고 그 다음에 반주 좀 해주세요.